신병 한동숙 전입병 받았습니다.
지금부터 묻는 말에 대답만 합니다. 알겠습니까?
악!
강화 3초 전입니다. 3, 2, 1, 강화.
가유격대 깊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하 눈
약진 앞으로!
하나, 둘, 앉아.
맺힌 전선을 우리는 간다.
엎드려. 하나, 둘.
젊은 역 스쳐간 그때 그 자리 상처 입은
하나, 둘. 조교부터 살립니다. 실시.
알겠습니다.
목동은 말을 잃었네.
저도 맞다!
전우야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리.
조교 못 믿습니까? 하나, 둘.
전우야 보이는가 한 맺힌 눈동자.
조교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. 걱정하지 않습니다. 어?